최수호, 현역가왕2 첫 무대에서 압도적인 존재감 발휘. 그는 왜 무대에서 그렇게 빛났을까? 무엇이 그를 현역가왕2의 새로운 중심으로 자리 잡게 했을까? 최수호, 그의 첫 무대는 단순히 노래 한 곡으로 끝나는 퍼포먼스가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한 편의 서사시 같았고 청중을 단숨에 사로잡는 강렬한 이야기였다. 그의 압도적인 존재감은 단순한 실력 이상의 무언가가 있었음을 암시한다. 지금부터 그의 성공 뒤에 숨겨진 이유들을 천천히 파헤쳐보자. 최수호의 첫 무대를 본 사람들은 입을 모아 이야기한다. 그는 단순히 연습생 출신이 아니다. 그는 준비된 천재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기술적 완벽함을 넘어서는 깊이가 있었다. 매 음정마다 느껴지는 섬세한 감정 처리, 마치 그의 삶 전체가 노래에 녹아있는 듯한 진정성이 그의 비결이었다. 그는 이미 무대 위에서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완벽히 구축한 듯 보였다. 그가 왜 현역가왕2를 선택했는지조차 그의 의도적인 전략처럼 느껴졌다. 최수호의 노래는 단순한 청각적 경험을 넘어 관객들을 전율하게 만드는 몰입의 장이었다. 그는 단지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었다. 그는 무대를 이야기의 무대로 탈바꿈시키는 마법사였다. 그의 목소리는 관객들의 마음 깊은 곳을 두드리는 열쇠였고 가사는 그 열쇠로 열리는 세계의 지도였다. 그는 단어 하나, 멜로디 한 소절에도 생명을 불어넣어 관객들로 하여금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느끼고 상상하고 경험하게 만들었다. 최수호가 첫 무대를 위해 선택한 곡은 단순히 음악적 기교를 뽐내기 위한 도구가 아니었다. 그 곡은 마치 그의 내면과 맞닿아 있는 거울 같았다. 그는 가사 속에 자신의 이야기를 담아 관객들에게 그의 영혼을 투영했다. 마치 그 곡이 처음부터 그를 위해 쓰인 것처럼 그는 그 노래를 자신의 것으로 재창조했다. 그 선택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명확히 드러내는 전략이었다. 관객들은 그의 목소리와 함께 가사의 의미를 되새기며 자신만의 해석을 더해가는 과정 속에서 감정의 공명을 느낄 수 있었다. 노래를 부르는 최수호의 표정, 제스처, 심지어 숨소리 하나까지도 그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중요한 요소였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었다. 그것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 같았다. 한 소절에서 느껴지는 절절한 슬픔, 이어지는 강렬한 희망의 터치, 그리고 마지막에 관객들에게 남겨지는 잔잔한 여운. 이 모든 감정의 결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관객들로 하여금 그의 무대에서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다. 그는 노래 속 인물로 완벽히 몰입한 배우였고 동시에 그 모든 것을 창조하는 감독이었다. 가사의 생명을 불어넣은 그의 능력은 곧 관객과의 소통으로 이어졌다. 최수호는 단순히 자신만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데서 멈추지 않았다. 그는 관객 개개인이 자신의 이야기를 그려볼 수 있도록 여지를 남겼다.
그의 노래 속에서 누군가는 오래전 잊혀진 사랑을 떠올렸고 또 다른 누군가는 희미했던 꿈의 잔상을 잡아챘다. 그가 만들어낸 스토리는 단순히 그의 것에 머무르지 않고 관객들 개개인의 감정을 자극하며 그들만의 이야기를 창조하게 하는 도구가 되었다. 최수호는 스토리텔링을 무대 전체에 적용하는 연출가였다. 조명, 음향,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까지 모든 요소가 그의 이야기를 완성시키는 퍼즐 조각이었다. 무대 위의 한 걸음 한 걸음은 그의 감정선을 표현하는 동선이었고 손끝에서 전달되는 미세한 떨림조차도 관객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했다. 그는 자신이 서 있는 무대를 단순한 플랫폼으로 보지 않았다. 그는 그 무대를 자신의 캔버스로 삼아 그 위에 한 편의 서사를 그림처럼 펼쳐냈다. 결국 최수호의 스토리텔링 능력은 단순한 기술적 능력이 아니라 그의 삶 자체에서 비롯된 본질적인 재능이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이야기를 전달하는 예술가였다. 그의 첫 무대는 청중들에게 단순히 노래를 들려주는 것을 넘어 그들과 감정을 공유하고 그들의 기억 속에 깊이 각인되는 경험을 선사했다. 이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최수호가 왜 특별한 존재로 기억될 수밖에 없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였다. 놀라운 것은 그의 무대가 압도적임에도 불구하고 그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매력이 돋보였다는 점이다. 최수호는 자신의 음악적 능력뿐만 아니라 관객과의 소통 능력에서도 뛰어났다. 무대 뒤에서 보여준 그의 겸손함과 진솔함은 그의 무대를 더욱 빛나게 했다. 그는 자신이 가진 재능을 과시하기보다는 관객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마음가짐을 보여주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내뿜는 카리스마와 무대 밖에서 보여주는 따뜻함 사이의 극적인 대비가 그를 특별하게 만든 이유 중 하나일 것이다. 최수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무대를 장악하는 데 있어 한순간도 집중을 놓치지 않았다. 그의 눈빛, 그의 손짓, 그리고 그의 몸짓 하나하나가 음악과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하나의 예술 작품을 만들어냈다. 관객들은 그의 무대를 보는 동안 현실을 잊고 그의 세계 속으로 빠져들었다. 이 모든 것은 단순한 연습으로 얻어진 것이 아니라 그의 타고난 천재성과 끊임없는 노력이 결합된 결과였다. 무엇보다도 최수호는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명확히 찾은 듯 보였다. 그는 다른 참가자들과는 달리 자신만의 길을 가고 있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대중적인 트렌드에 따라가기보다는 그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진솔한 감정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다. 이 진정성이 관객들과 공감대를 형성했고 그의 첫 무대를 더욱 빛나게 했다. 최수호의 현역가왕2 첫 무대는 단순히 좋은 퍼포먼스로 기억될 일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음악적 여정의 시작을 알리는 강렬한 선언이었다. 왜 그가 그렇게 압도적이었는가에 대한 대답은 그의 천재성과 노력, 그리고 그가 가진 인간적인 매력에 있다. 앞으로 그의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 관객들에게 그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 남을 것이다. 최수호의 첫 무대가 끝나자마자 언론은 마치 폭풍을 만난 듯 요동쳤다. 그가 남긴 무대는 단순히 좋았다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그에 대한 언론의 평가는 한결같이 예상을 뒤엎는 찬사로 가득했다. 아래는 주요 언론 매체에서 보도된 놀랍고도 극적인 반응들이다. 그는 신인이 아니다. 그는 현역가왕의 무대를 한순간에 뒤집어 놓은 강렬한 스토리텔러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예술이었다. 첫 무대부터 이런 에너지를 보여준다는 것은 앞으로의 무대에 대한 기대를 폭발적으로 키웠다. 특히 그의 스토리텔링 능력에 주목하며 최수호의 무대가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청중의 감정을 자극한 점을 높이 평가했다. 다른 연예 전문 매체는 최수호의 등장으로 인해 프로그램 전체의 흐름이 바뀌었다고 분석했다. 현역가왕2는 사실 안정적이고 다소 예측 가능한 무대들이 주를 이루는 경향이 있었다. 그러나 최수호의 등장은 프로그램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았다. 그의 첫 무대는 지금까지의 무대들과 비교할 수 없는 깊이와 감동을 선사하며 프로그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다. 이 매체는 그가 첫 무대에서 보여준 독창성과 감정 표현이 프로그램의 방향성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었다고 강조했다. 일부 대중매체는 최수호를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차세대 스타로 예고했다. 최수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배우이자 연출자였다. 그의 첫 무대는 단순히 무대 이상의 무엇이었다. 그는 그 자체로 완성형 아티스트였다. 언론은 그의 첫 무대에서 드러난 독창성과 스토리텔링 능력이 그를 단숨에 스타로 만들었다고 평가했다. 음악계 평론가들도 그에 대한 평가를 아끼지 않았다. 한 평론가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최수호의 목소리는 단순한 기술적 완성도가 아니라 그의 삶과 이야기를 담아낸 도구였다. 그는 관객들과 교감하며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을 넘어 느끼게 만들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경쟁이 아닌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다. 방송 이후 관객들의 반응 역시 언론 보도에 힘을 실어줬다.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다음과 같은 글들이 쏟아졌다. 최수호의 무대를 보는 순간 그가 왜 이 자리에 있는지 알게 되었다. 그는 단순한 도전자가 아니라 이미 무대 위의 왕이었다. 이러한 관객들의 뜨거운 반응은 언론 보도에 더욱 신빙성을 더했고 그의 존재감이 얼마나 강렬했는지를 입증했다. 최수호의 첫 무대는 언론과 대중 모두를 한순간에 매료시켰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좋았다는 것을 넘어 언론의 예상마저도 뒤집으며 그의 가능성을 무한대로 확장시켰다. 앞으로 그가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모두의 이목이 그에게 집중되고 있다.